자연스럽게 한 번은 봐줄게요.
선생님 올해 여기 처음 참여하시는 건가요?
네, 처음이에요.
어느 무더운 여름 한 가정에 의문의 남성들이 있습니다.
이게 안 돼요. 이게 어두워지고 있어요. 얘도 얘도.
이들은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?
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한테 밝은 빛을 볼 수 있도록 전등이랑 다 갈아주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편리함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이들의 정체는 한전 케이피에스 직원들입니다. 새빛Dream 활동으로 펼쳐지는 이번 활동은 지역 주민들에게 밝은 빛을 선물하고 있습니다.
아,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다고 해가지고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어르신들이 이렇게 전구 가는 거 되게 어려우신데 이렇게 전문적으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도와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의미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만큼은 지역사회를 위해서 솜씨를 아낌없이 펼치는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전부터 지역사회 공헌활동을 펼쳐왔습니다.
이제 노후된 전기 시설물을 이제 점검하고 그 저희 이제 역량을 통해서 그 지역 주민들 분 지역 주민들에게 새로운 빛을 또 선물할 수 있는 게 매력인 것 같아가지고 이 봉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
특별한 듯 특별하지 않은 이번 활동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활용해서 나누는 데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.
뭐 제가 늘상 하는 일이 이런 일이라 이제 전기를 계속 십 년 넘게 한 사람이라 뭐 이렇게 등 교체하는 것들은 저는 쉽게 할 수 있는데, 또 이제 어둡다 보면은 삶이 또 이렇게 질이 또 좀 또 떨어지는 면도 있고 이러니까 또 이제 어, 등 같은 걸 또 이렇게 많이 이제 교체를 해주면은 생활하시는데 이제 많이 또 도움이 되실 거라고 또 생각을 하고 그런 데서 이제 또 이제 보람을 느끼는 거죠.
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주룩주룩 흐르는 여름에 직원들이 흘린 땀방울이 우리 가정에 행복을 전하길 기원합니다.
여기 떠버렸나 보다. 어,
밝은 빛으로 행복하세요.